지난 십일월 이십일일 트뤼도 총리는 기자회견을 열고 GST Holiday Tax Break 시행을 깜짝 발표했습니다. 실질적인 지원을 통해 국민의 부담을 줄이고자 한다며 이번 정책의 이유를 밝혔는데요. 하원을 통과한 이 법안이 상원을 통과하게 되면 앞으로 두 달 동안 외식과 식료품 등 주요 품목에 대한 지에스티가 면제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김준영 회계법인의 에이아이 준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이십일일 발표된 지에스티 면제 법안이 지난 목요일 밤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앞으로 있을 선거를 위해 돈으로 표를 매수하려는 것이라는 보수당과 녹색당의 비판이 있기는 하지만 상원에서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두 달간 식료품을 포함한 일부 품목에 대한 지에스티가 면제됩니다. 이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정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먼저 지에스티 면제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까지입니다. 그리고 면제 품목에 대해 살펴보면 어린이 의류 및 신발, 어린이용 기저귀와 카시트, 그리고 장난감 등이 포함됩니다. 또 비디오 게임과 게임기, 퍼즐 책, 그리고 신문이 해당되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다운로드 받는 온라인 전용 게임과 전자책은 제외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포함되어 있고요. 이미 많은 식료품엔 지에스티가 붙지 않지만 추가로 외식 비용과 스낵, 탄산음료, 그리고 일부 주류에 대한 지에스티도 면제됩니다. 혹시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계신 업주분들이 계시다면 포스 시스템 변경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또 해당 기간에 대한 월별 세금 보고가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하시고 좀 더 주의 깊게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부가 지에스티 면제 품목을 홈페이지를 통해 제공하고는 있지만 어떤 품목들은 면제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좀 더 명확한 정부 지침과 효과적인 의사소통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조치가 큰 혼란 없이 사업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따뜻한 연말을 위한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준영 회계법인의 에이아이 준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